전남도의 핵심 시책인 블루이코노미 미래형 운송기기 산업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전남도가 민선 칠 기 육백칠십칠 개 기업과 투자 협약을 맺어 천 개 유치 목표 달성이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요양병원 근무자를 대상으로 전남도가 코로나십구 신속 항원 검사를 실시합니다. 강진 딸기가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강진 딸기 수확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남의 핵심 시책인 블루이코노미 육 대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인 블루 트랜스포트, 미래형 운송기기 산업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도는 드론, 이모빌리티 분야에서 내년도 정부 예산 오백팔십삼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남도는 자율비행 핵심 기술 및 장비 구축 사업, 국가종합비행성능시험장 구축 사업 등을 추진합니다. 또 퍼스널 모빌리티 플랫폼 핵심 기술 개발 및 실증 사업, 이모빌리티 공정 고도화 기반 구축 사업 등을 펼칩니다. 도는 정부의 한국판 뉴딜 정책과 연계해 드론과 이모빌리티로 대표되는 전남의 친환경 미래 운송기기 산업을 집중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전남도의 적극적인 투자 유치 활동으로 민선 칠 기 안에 천 개 기업 유치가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도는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십일월 말 기준 올 한 해 이백사십오 개 기업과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민선 칠 기 들어 모두 육백칠십칠 개 기업, 십팔조 팔천억 원 규모의 협약을 이끌어냈습니다. 전남도는 비대면 투자 설명회와 소규모 간담회를 적극적으로 펼치는 한편 차별화된 인센티브를 활용한 투자 유치 활동으로 유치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코로나십구 신속 항원 검사를 도입해 요양병원 근무자 선제 검사에 나섰습니다. 도는 코로나십구 확진자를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 십오 분 만에 진단검사를 끝낼 수 있는 신속 항원 검사를 십오일부터 시작했습니다. 도내 요양병원 근무자 구천삼백 명을 대상으로 주식회사 에디스 바이오센터에서 신속 항원검사 진단키트 만 개를 기부받아 진행합니다. 검사에서 확진자가 나오면 해당 시설은 즉시 격리 조치합니다. 전남도는 또 국비 이십육억 원을 확보해 순천과 강진의료원 음압격리병상 일곱 개를 추가 확충합니다. 내년까지 의료원의 기존 병실을 포함해 모두 열다섯 개 병실을 음압격리병상으로 준비해 감염병 대응 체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전남 강진에서는 겨울 딸기 수확이 한창입니다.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강진 딸기 수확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함께 보시죠.
전남 강진의 한 딸기 재배 하우스입니다. 초록빛 숲을 사이로 알알이 맺힌 딸기가 붉게 익어갑니다. 수확하는 손길에 정성이 가득합니다. 공중재배로 키워 일손은 덜고 병해충은 줄었습니다. 생산량은 노지 재배와 비교해 두 배 이상 많습니다.
강진 딸기는 기후 조건이 좋아서 어, 당도가 좋고 경도가 좋고 또 그리고 조기 출하가 되는 편이라서 십일월 초부터 수확해서 좋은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수확한 딸기는 크기별로 선별 작업을 거칩니다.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선, 다른 지역 딸기보다 오천 원 정도 높은 가격에 출하됩니다. 당도가 높고 육질이 단단해 소비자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태국, 말레이시아 등으로 수출되면서 명품 딸기로 인정받았습니다. 강진군은 명품 딸기 생산을 위해 지난해부터 농가의 딸기 육묘시설, 기술교육, 현장 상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강진군 농업기술센터는 우량 모종 생산을 위한 시설 지원과 컨설팅을 통해 딸기 육묘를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딸기 수출을 위해 육묘장 시설 지원을 통하여 해외 시장 개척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강진군은 현재 백오십여 농가가 딸기 농사를 짓고 있는데 농가당 한 해 평균 오천만 원 정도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강진 겨울 딸기. 강진군은 판로를 더욱 넓혀 강진 딸기의 명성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코로나십구 차단을 도정의 최우선으로 두어야 한다고 긴급 지시했습니다. 김 지사는 십오일 도청 서재필실에서 열린 실국장 정책회의에서 각종 현안이 많지만 코로나십구 차단 방역을 가장 우선시해야 한다며 철저한 격리자 관리와 아프면 선별진료소를 찾도록 제도적인 방안을 마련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전남 지역 사회단체가 광주시에 조건 없는 민간공항 이전을 요구하며 릴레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건설, 교통, 경제인들이 이전 촉구 성명을 발표한 데 이어 지난 십사 일 전남 지역 체육인들이 의견문을 냈습니다. 전남 체육인들은 상생 발전을 염원하는 마음으로 광주시가 민간공항 이전 약속을 반드시 이행하고 군공항 문제는 향후 협의체를 통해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외에도 문화인, 농업인 단체, 여성단체 등의 릴레이 성명의 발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어 연말연시 전남 해넘이 해맞이 행사가 모두 취소됐습니다. 지난해와 올해 여수, 보성, 해남, 완도 등 도내 열세 곳에서 해넘이와 해맞이 행사가 열렸지만 이번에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모두 취소했습니다. 인간으로서 당연히 가지는 기본적인 권리, 바로 인권입니다. 전남도는 세계인권선언 칠십이 주년을 맞아 제이 회 인권증진 문화주간 인권작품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사람을 하늘처럼, 인권을 일상처럼, 전남을 으뜸으로라는 주제로 인권 슬로건 공모전 수상작과 인권 증진 사업, 시민단체의 활동 모습을 담았습니다. 인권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이번 전시는 내년 삼월까지 시군을 순회하며 열립니다. 또 전라남도 유튜브를 통해 온라인 전시도 병행합니다. 전남도는 인권센터를 운영하는 등 도민의 권리 보호를 위해 정책 추진에 힘쓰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인권센터는 인권침해, 차별행위에 대한 상담 조사와 더불어 인권정책 수립, 인권교육, 인권문화 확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민단체, 활동가들과 협력하여 인권공동체 으뜸 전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남도는 도민이 가까운 일상 속에서 인권을 보호받고 서로 존중하는 사회가 되도록 전남을 인권 친화 도시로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전남도는 지난 십오 일 도청 광장에서 희망과 온기를 나누는 이천이십 사랑의 김장김치 나누기 행사를 했습니다. 김장김치 육천팔백 상자를 사회복지시설 사백이십삼 곳에 전달하고 취약계층 오백 곳에 월동 난방비를 지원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과 순천만 습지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하는 웰니스 관광지에 삼 회 연속 뽑혔습니다. 건강을 의미하는 웰니스 관광지는 전국의 웰빙, 치유, 휴식 프로그램을 보유한 시설을 대상으로 한국관광공사가 뽑은 힐링 관광지입니다.
전남도는 미국 뉴욕의 열세 번째 해외 매장인 전남 농수산식품 상설 판매장을 개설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뉴욕 상설 판매장은 아시아인이 모여 사는 롱아일랜드 힉스빌 지역에 있습니다. 개장식에서는 젓갈, 해조류, 건어물 등이 많이 팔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농수산식품 수출이 지난해보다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했지만 미국 수출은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전남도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세계 서른 곳에 상설 판매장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전남도는 십오일 청정전남 블루이코노미 백 대 과제 로드맵 수립 보고회를 하고 추진 과제를 선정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칠십오조 원을 투입해 일 인당 소득 전국 광역지자체 십 위권 내 진입, 의료환경 등 정주 여건 개선 등의 사업을 중점 추진합니다. 전남도가 도로명 주소를 활용한 희망엽서 보내기 행사를 이십이일까지 도청 일 층에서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도로명 주소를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사용하도록 이끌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사연을 담은 도로명 주소 희망엽서는 이십사일까지 수신자에게 배송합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남도는 사회적 기업 상품 브랜드 디자인 개선 전시회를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도청 윤선도홀에서 엽니다. 친환경 디자인 수상작 등 사십 개 상품을 전시합니다. 전남도는 제이 회 목공예 제품 컨테스트 수상작 전시회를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장흥 목재산업지원센터에서 개최합니다. 조명 등을 비롯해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목공예 작품을 선보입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입니다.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나눌 수 있는 것은 많습니다. 마음이 중요하죠. 작은 온기라도 어려운 이웃과 나누는 따스한 연말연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